반갑습니다. 울산 세계 최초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똥꿈 제삼십 탄으로 닭똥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어, 닭자리는 이 손가락을 펴보면은 그 왼손 제일 마지막 새끼손가락에 그 위에서 밑으로 그 원숭이 바로 다음 밑에 이 닭자리가 되겠습니다. 닭은 그 음력 팔월을 상징하는데요. 그 음력 팔월이라는 것은 어, 절기상으로 보면은 어, 백로 추분입니다. 어, 백로라는 것은 흰 이슬이 맺히고 어, 추분이라는 것은 가을이 왔기 때문에 음력 팔월이 되면은 그 추석이죠. 음력 팔월 십오일이 추석이기 때문에 그 절기로 보면은 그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그 사 대 큰 명절로 쳤죠. 어, 첫째는 우리가 그 어, 절기가 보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가 있습니다. 어, 첫째는 그 입춘이 들어가 있는 그 설날이죠. 어, 요즘 이걸 뭐 구정이라 해서 어, 조금 설과 구정을 조금 구분해서 쓰는 음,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 구정이 이 구정이라기보다는 옛날에는 음력 일월 절기를 봐서 그 설레는 달이다. 어, 서기가 어린다. 그래서 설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음력 오월 달에 망종하지가 있기 때문에 망종 때는 태양이 가장 정오에 있기 때문에 어, 여름 중에서도 가장 그 중심이죠. 그래서 우리가 단오 때 명절을 아주 그 사실은 제일 큰 명절이죠. 태양이 아주 그 중심으로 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가을에 이 세 번째가 우리가 그 추석이죠. 음력 팔월이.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는 그 음력 오월 망종하지에서부터 시작, 태양이 점점점 기울기 시작해서 정북에 가면 어, 대설 동지죠. 동지 때가 이제 음이 물러가고 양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겨울에는 어, 동지를 해서 그 이제 동지 팥죽을 써먹고 양기운이 오기 때문에 빨간 팥을 하는 거죠. 어, 이 사 대 명절 중에서 사실은 그 단오가 제일인데 요즘은 뭐 단오 그렇게 안 치고 일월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계산하기가 좋죠. 계산하기 좋기 때문에 일월이라 그러고 추, 어, 추석 때는 벼가 오곡백화가 결실을 맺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주 알곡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 추석 때를 달이 밝은 최고의 그 명절로 치고 있죠. 사실은. 왜냐하면 풍성하다 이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가위, 중추절 뭐 이렇게 이름이 많습니다만은 특히 뭐, 어, 한가위 같아, 같아만 갖기만 하면 좋다. 그런 것은 풍년들판이라는 것입니다. 근데 그걸 왜 팔월 달을 닭이라고 했을까요? 우리는 알을 낳는 그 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, 그 이제 음력 삼월에 묘판을 벽시를 뿌리죠. 그때 비가 오니까. 그러면은 팔월에는 황금벌판이 됩니다. 이 황금벌판이 되기 때문에 이제 목적지에 닿았다. 항구에 배가 닿았다. 닿았으니까 닻을 내려라. 그러니까 이제는 성장하는 것을 뭐 문을 닫으라. 이런 어떤 닿았다, 닿았다, 다다랐다 이런 게 어떤 결실을 이야기한다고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이거 근데 닭의 알이라 하는 것은 어, 알이라는 것은 타원이기 때문에 이십사 절기 중 열두 달을 의미하는 거죠. 그래서 그걸 공이다, 알이다, 좀 불교 의식하고도 좀 연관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닭똥이라는 것은 이 닭은 열기가 많기 때문에 이빨이 없죠. 공중에 날아다니니까. 그래서 황금벌판이게 닭똥 꿈을 꾼다면은 아주 수확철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아주 소득이 많고, 이 닭똥은 두음으로서 제일이죠. 그래서 닭똥을 누면은 이제 결실기가 들어왔다. 그 일반적으로 나이가 먹어서 이제까지 노력한 대가가 나온 시기가 닭똥이기 때문에 닭은 수확이다, 결실이다. 어, 또 그 숫자가 팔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 팔을 굉장히 중시하죠. 그래서 닭똥 꿈은 팔을 상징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그 개똥 꿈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. 아, 감사합니다.